사실 저희 팀 AZIT 멤버들이 2년짜리 장기 코스를 계획하면서 2023년에 이게 맞는 트렌드의 코스이겠냐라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단기의 코스를 연수생 선생님들이 많이 바라신다는 것도 잘 알고 있지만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차분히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선생님과 함께 임플란트에 대해서 고민하고 저희가 가져왔었던 노하우라든지 성공과 실패에 대한 경험들을 함께 공유하고 싶은 마음이 컸습니다. 2년이라는 시간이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준비하는 저희도 들으시는 선생님들도 쉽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이 시간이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이 되도록 저희들 많이 준비할 거고요. 그렇게 또 만난 인연이 2년이라는 그 코스가 끝난 다음에도 계속 이어져서 서로 함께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공동체, 정말로 AZIT 같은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천천히, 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 제대로 함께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